누구나 그렇듯 나도 잘 살기 위해 열심히 몸부림을 치고 있다. 하지만 나와 함께 질풍노도의 시간을 보내던 친구들은 어느덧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 나만 여전히 그대로인 것 같다. 끝없이 오르막 내리막을 걸어가는 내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점프를 뛰는 별이와 닮아 보인다. 어린 시절부터 나의 방랑벽이 시작된 것 같다. 나는 일찌감치 자립해 넓은 세상으로 나아갔다. 홀로 살아남으려다 보니 독해질 수밖에 없었다. 누구에게든 이기고 싶었고 뭐든 1등이 되고 싶었다. 그러던 나에게 담비와 별이라는 새로운 식구가 생겼다. 녀석들은 단순하면서도 배울 점이 많았다.
모험왕별이.
난 멍멍이들에 대해 더 잘 알고 싶어졌다. 그래서 함께 자전거 여행을 떠났다. 거의 2달 동안 전국 방방곡곡을 누비고 다녔다. 여름이다 보니 많이 덥고 힘들었지만 그만큼 재미도 있었다. 그리고 여행을 마칠 때쯤 한 가지를 깨달았다. 1등을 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란 걸 말이다. 우리들의 낭만적인 여행 이야기를 영상으로 편집해 유튜브에 올려보았다. 저작권 위반이 덕지덕지 붙어서 몇 달 만에 내려야만 했지. 하지만 영상을 만드는 것도 꽤나 재밌었다. 한번 그렇게 다녀오니 자신감도 붙고 재미도 있었다. 이번에는 장비를 풀로 챙겨 더 먼 곳으로 떠났다. 볶은 콩과 시리얼을 먹으며 설악산 한계령을 넘었다. 끝났다. 이제 간단한 자전거 정비는 일도 아니었고 캠핑도 점점 익숙해져 갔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바닷가 풍경이 눈앞에 펼쳐졌다. 텐트 안에서 보는 일출은 너무나 낭만적이었다. 가끔 외로울 때도 있었지만 외로움보단 즐거운 시간이 더 많았다. 페달만 밟으면 어디든 갈 수 있었기 때문이지.
그렇게 가다 보니 어느새 부산에 도착했다. 집으로 돌아가자니 너무나 아쉬웠고 한참을 고민하다 일본에 가기로 했다. 이 얼마나 멋진 계획이란 말인가. 우리나라와는 사뭇 다른 이국적인 풍경들은 내 마음을 흔들어 놓았고 페달을 밟을수록 새로운 풍경과 새로운 경험이 쏟아져 나왔다. 이런 걸 두고 바로 신세계라고 하나 보다. 비록 빈털터리 가난한 여행자였지만 사람들은 친절했고 하루하루가 마치 광란의 레벨업을 하는 느낌이랄까? 그리고 결국 난 오키나와까지 넘어갔다. 막 출항하려는 배를 붙잡아 타고 갔는데 오키나와까지 무려 25시간이나 걸렸다. 하지만 역시나 고생한 보람이 있었다. 에메랄드빛 바다에 신비로운 동물들, 이국적인 풍경에 나무들까지 일본의 대표적인 휴양지답게 역시나 끝내줬다. 하지만 내 사정은 말이 아니었다. 들고 간 전자제품들은 전부 다 박살이 났고 수중에 돈은 한 푼도 남지 않았다. 뿐만 아니었다. 야옹이들을 귀여워해주다 벼룩이 옮았다. 어느 해안가에서 몇 시간 동안 벼룩을 잡아야만 했다. 이제는 더 이상 멈출 수 없었다. 다시 한번 장비를 업그레이드해 일본 본토로 떠났다. 지난번 동해바다에서 만난 세계 일주 여행자의 자전거를 벤치마킹했다.
모험왕별이, 모험왕별이.
로드 자전거의 가벼움에 꼭 필요한 것만 챙긴 심플한 패킹이었다. 일단은 날이 더운 관계로 북쪽으로 방향을 정했다. 고통과 고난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다. 갑작스럽게 내린 비로 인해 돌아갈 길이 끊기고 말았는데 덕분에 근사한 풍경을 보게 되었고
コンビニでお茶選んだ。
当たり前に分け合って。
죽을 듯 힘든 고생 끝에는 아주 조그만 곳에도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되었다. 생각지도 못했던 고난이 연달아 닥쳤다. 이번엔 지진으로 길이 끊어졌다. 설상가상 해도 저물었고 생판 모르는 낯선 장소에서 라면으로 끼니를 때웠다. 다행히도 고마우신 분들을 만나 앞마당에서 하룻밤 신세를 질 수 있었고 호사스러운 아침밥까지 얻어먹었다. 뿐만 아니었다. 꽉꽉 눌러 담은 간식 보따리를 싸주시기도 했다. 나 말고도 자전거 여행을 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다.
<laughs> 잘 안 나와.
다음 코스는 캠퍼들의 성지라는 홋카이도였다. 그렇게 홋카이도를 다 돌 무렵 사람이 우선이다라는 말을 몸소 깨닫게 되었다.
오케이.
새로운 사람과 만나고 그 과정에서 얻게 되는 깨달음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한 경험이었다. 결국엔 전부 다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그리곤 다시 바다를 건너 혼슈로 내려왔다. 해안 도로를 따라 페달을 밟았고 어느새 니이가타에 도착했다. 우기에 접어들었는지 거의 매일 비가 내렸고 가끔 해가 비출 때마다 물건들을 꺼내놓고 말려야만 했다.
지금 또 비가 엄청 쏟아지다가 지금은 좀 소강 상태인데 숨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비가 계속 너무 많이 와서.
하지만 이렇게 며칠씩 비가 온 후에는 주변 풍경이 드라마틱하게 바뀌곤 했다. 웅장한 하늘 풍경을 볼 때마다 감탄을 금치 못했고 밤하늘에는 별이 쏟아졌다. 도쿄에 가기 위해서 일본 최고의 산악지형인 군마를 돌파해야 했다. 체력의 한계를 느낄 때쯤 유자와라는 곳에 도착했다.
유자와는 지상 낙원 같은 곳이었지만 오래 머무를 수는 없었다. 아무리 마음에 든다 해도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것. 그것이 여행자의 숙명이 아닐까 싶다. 그리곤 험난한 산길이 시작됐다. 엎친 데 덮친다고 비까지 내리기 시작했다. 도로에는 야생 원숭이들이 출몰했고,
아, 그야말로 악전고투인데요. 그 와중에 또 핸드폰까지 박살나서.
다시 한번 스마트폰이 박살났다.
いよいよ最初のコーナーに突。
죽을 힘을 다해 군마를 넘어서자 이니셜 D의 고향인 시부카와가 나왔다. 타쿠미가 또랑타기를 하던 그곳을 실제로 달려보았다. 끝났다. 이제 도쿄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런데 마지막 난관이 찾아왔다.